안녕하세요. 매일경제를 읽어주는 남자 라이온입니다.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사일 수요일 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매일경제 일면 기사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부산 녹산공단 설비 사십 퍼센트 멈췄다. 트럼프발 차관세 폭탄, 한일 이유 사정권. 자, 부산 녹산공단 설비 사십 퍼센트 멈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음, 경제 버팀목 산업단지인 부산공단의 흔들 가동률 육십일 퍼센트로 사상 최저. 한국 제조업 최전방에서 있던 전국 산업단지의 가동률이 어, 급격한 하향 곡선을 그리며 벼랑 끝을 노리고 있다. 부산 녹산, 울산 미포, 창원 산업단지 등은 조선 자동차 등 국내 주요 산업의 요람으로서 제조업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한국 경제를 떠받쳐 왔다는 점에서 제조업 위기가 이미 임계치를 넘어서고 있는 것으로 풀이된다. 십삼 일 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산업단지공단에 따르면 수도권 지방을 가리지 않고 확산되는 경기 침체 여파로 전국 사십사 개 국가산업단지의 가동률이 많게는 이십 퍼센트포인트 이상 추락한 것으로 나타났다. 그 밑에 이와 같이 무디스, 신용평가사 무디스가 다음과 같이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제에 대해서. 최저임금 등 정부 정책이 한국 경제의 불확실성을 더 키워. 글로벌 신용평가사 무디스가 문재인 정부의 반기업 정책, 즉 기업에 반하는 정책에 경고 메시지를 보냈다. 경고 메시지를 보냈다. 문재인 정부 출범 이후 시행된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 최저임금 인상, 법인세 인상 같은 정책이 한국 경제 내부의 불확실성으로 자리매김하면서 외부 부정적 변수의 영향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다는 지적이다. 크리스티안 드 구즈만 무디스 신용평가 담당 이사가 십삼 일 서울 여의도 한 호텔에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그동안 우호적이었던 외부 환경이 올해 반전됐다. 미중 무역 갈등이나 통화 긴축 정책 등의 외부 환경에 한국 내부의 정책적 불확실성이 이 같은 외부의 부정적 효과를 더욱 강화시켰다고 말했다. 구즈만 이사는 자신이 밝힌 한국 내부의 정책적 불확실성에 대해서 문재인 정부 들어 시행된 최저임금 인상, 주 오십이 시간 근로자 시간 단축, 노동정책과 함께 법인세 개정 등을 포함된 것이라고 말했다.
저 무디스는 한국 경제가 앞으로 좀 어려워질 것이라는데 그 외부 부정적인 것은 뭐냐면은 아까 제가 이게 아, 보여주자니까 트럼프의 이런 그 미국 어, 우선주의, 아메리칸 퍼스트주의, 미국 보호주의 이런 것 때문에 계속 이제 미국 이익을 우선적으로 챙기겠다 해서 지금 그 중국에 대해서도 지금 막 그 펀치를 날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진핑 계속 지금 얻어맞고 있고, 그래서 이제 미국에 대한 그, 그 중국의 수출이 지금 그 핀치에 몰려 있고, 어, 중국에 대한 그 중, 미국에 대한 그 중국의 그 수출이 줄어들면 그 여파로 어, 중국의 그 중간재를 수출하는 우리 대한민국 경제도 어려워지는 거죠. 즉 중국은 대한민국에서 수입한 중간재를 갖다 기반을 해서 소비품을 만들어서 이제 미국에 수출하는데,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각종 관세해 가지고 이렇게 중국 경제를 이렇게 목을 조르기 시작하면 그것이 결국 대한민국의 경제의 목도 조르는 그런 효과가 된다. 이런 것이 이제 한국 경제의 외부 부정적 효과인데, 여기다가 문재인 정부의 그런 그 뭐 주 오십이 시간제다, 뭐 소득주도 성장 정책이다, 이런 등등이 또 뭐 보험세 인상 이런 다 기업에 불리한 이런 그 정책들이 서로 결합해서 한국 경제를 더욱더 어렵게 만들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예. 한국 경제로 바로 점프하겠습니다. 한국 경제 일면 기사입니다. 이재명식 청년복지 국민연금의 삼, 어, 오십조 폭탄, 버팀목 반도체 너마저. 참 이재명 씨는 계속 그 뭐 뉴스에 뭐 뉴스메이커입니다. 대한민국에 지금 뭐 최근에 어, 김부선 그 옛날에 그 에마브이에 나오는 그 여배우와의 어떤 관계부터 시작해서 어, 어 무슨 말이냐면 이재명 씨 청년복지, 이 사람이 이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공약 뭐 성남시장으로 나오면서 이런 이제 공약을 했다고 합니다. 경기도가 십팔 세 청, 청년 십육만 명에게 국민연금 첫 달 보험료를 어, 주겠다는 공약을 갖다가 이제 내걸고, 이것을 이제 밀고 나가, 나, 나가자. 이것이 결국 이제 국민연금의 오십조의 어떤 그런 그 부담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얘기입니다. 김순례 한국자유당 국회의원 이런 말합니다. 이재명 지사 재임 사 년간 매년 십육만 명이 혜택을 볼 경우 이들의 연금 수급 시기엔 최대 오십조 원의 연금 급여 추가 지출이 예상된다. 국민이 낸 국민연금을 특정 지역 주민에게, 즉 성남 지역 주민에게 더 쓰는 것은 비합리적이라고 말했다.
참 물론 지자체 시장으로서는 자신은 이제 지역 주민들을 뭐 챙겨주는 거는 좋은데, 이것이 그 성남시 말고 다른 지역, 성남시만 뭐 대한민국의 유일한 뭐 지역은 아니지 않습니까? 더 큰 서울시도 있고 뭐 경상도 있고 전라도 있고 제주도 있고 있는데, 어, 거기서 음, 거둬들이는 어떤 국민연금을 어, 이재명식 자신의 어떤 공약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국민연금이 오십조 원의 부담금을 한다는 것은 이것이 가, 과연 바람직한 것인지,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국가, 이분이 이제 국가의 대권까지 만약에 생각을 한다면, 어, 성남시에서는 인기표를 얻을지는 모르나, 어, 성남시를 제외한 다른 지역의 어떤 표를 생각할 때 이것이 이재명 씨의 최선의 어떤 생각인지 좀 묻고 싶은 대목입니다. 아, 너무 정치적 발언하지 않겠다. 잘못하다가 제가 또 이재명 씨가 대통령 되면 제가 또 위태로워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자, 번, 어, 버팀목 반도체 너마저. 참, 이 내용을 간략하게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지, 지난달 반도체 디램 수출 가격이 이 년 육 개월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떨어졌다. 전월 대비 약세 행진도 삼 개월째 이어졌다. 나홀로 호황을 누리던 반도체마저 꺾였다는 점에서 한국 경제에 둘러싼 위기감이 커지고 있다. 구글, 아마존, 페이스북, 글로벌 정보 아이티 기업들이 투자를 축소하고 있는 데다 미국, 중국 무역정책 등의 여파로 중국의 아이티 기업의 반도체 수요도 줄어들고 있기 때문이다. 지금 우리나라의 유일한 그, 뭐 유일하달까? 어, 수출 효도 이제 종목이 반도체인데, 딴 건 전부 다 어제 제가 라이온 그 티비 어제 프로그램에 했습니다. 뭐 자동차다, 뭐 철강이다, 조선이다 이런 것은 전부 다 이제 외국의 경쟁에 꺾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유일하게 이제 선도주자로 나온 것이 이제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의 그 반, 어, 반도체인데, 이 반도체마저 이제 꺾이고 있다는 거죠. 이 반도체가 우리나라 수출 경제의 이십 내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아주 큰 겁니다. 반도체 경제가 꺾인다면 대한민국 경제가 꺾일 수 있다는 거죠. 대한민국 경제가 꺾이면 결국 그 여파, 그는 결국 라이온을 비롯한 우리 그 대한민국에 사는 선량한 국민들에게 되돌아온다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 반도체 산업에만 우리가 계속 의존할 것이 아니라, 할 것이 아니라 반도체 산업을 대체할 수 있는 차세대 신성장 엔진 산업을 우리가 모색을 해야 되는데, 아, 거기서 이제 뭐, 뭐 문재인 정부는 얘기하지 않습니까? 사, 사 차 산업혁명에서 에이아이다, 무슨 빅데이터다, 뭐 블록체인이다, 뭐 수소 전기차다 등등 하는데, 에, 그런 것들을 한편으로 물론 대통령 추구해야 되는 거죠. 반도체만 믿었다가는 우리가 어, 대한민국이 극단적으로는 뭐 어려워지고 극단적으로는 대한민국 경제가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반도체에만 계속 의지할 수 없다는 거죠. 우리가 마치 포트폴리오 전략을 구사하지 않습니까? 어, 한 개인으로서 그 재산을 뭐 주식에 몰빵한 것도 위험하고 부동산에 몰빵한 것도 위험하고 블록체인 뭐 비트코인에 몰빵한 것도 위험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자산을 골고루 배분하지 않습니까? 흔히 얘기하듯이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달면 위험하기 때문에 분산해야 달아야 하듯이 국가의 경제 전략도 반도체 하나에만 올인하면 위험하다는 거죠. 다른 신성장 사업에 골고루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뭐 한, 어, 한국 경제 뭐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아, 어떤 미국 백인 신사가 머리를 이렇게 만지면 아 이럴 수가 뭐 이렇게 얘기하고 같은데, 여기서 그런 기사가 납니다. 디램, 어, 가격 시월 사 퍼센트 추락, 수출 최후 보로 반도체 물량. 아까 제가 했지 않습니까? 수출 효도 종목이 한국 바, 아, 저 반도체고 이것이 이십 내 삼십 퍼센트 파괴하는데 이것마저 이제 무너지고 있다는 거죠. 이런 얘기 나옵니다. 위기감 커지는 국내 경제. 한, 어, 문제는 한국 경제란 반도체 경제란 말이 나올 정도로 국가 경제에서 반도체에 차지하는 비중이 높다. 문제의 심각성은 주력 산업의 부진을, 즉 주력 산업 반도체 산업의 부진을 쉽게 타개하기 힘들다는 데 있다. 중국의 거센 추격에다 대다수 주력 산업이 조만간 따라잡힐 것으로 예상된다. 저부가 가치 시장을 외국에 내주고 중국 등에 내주고 고부가 가치 산업 시장으로, 그러니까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한국 반도체 말고 다른 어떤 신 그 성장 엔진 산업으로 갈아탈 시점을 놓친 게 아닌가 하는 우려가 나와 있다. 자, 이와 관련돼서 지금 핫 이슈로 뜨는 것이 오늘 이제 역사적인 어떤 그 순간이 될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입니다. 삼성 바이오로직스. <clears throat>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는 제가 어제 자세히 얘기를 했기 때문에 어, 시간이 되신 분은 어제 어, 라이온TV 검색어로 라이온티비를 쳐가지고 아니면 매일 경제를 읽는 남자 라이온에서 이렇게 봐. 오늘은 간략하게 시간 관계상 제가 간략하게 어, 한국 경제와 매기에 나온 기사 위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한국 경제에 일단 이런 기사가 떠오릅니다. 오늘 기사. 삼바, 삼바 상장 폐지 가능성 낮다. 분석의 십 퍼센트 반등 이렇게 됐습니까?
그저께에도 삼성바이오로직스가 거의 이십 몇 퍼센트 이렇게, 에, 폭락을 하다가 삼십만 일을 하다가 어제 다시 그 구 점 팔일 퍼센트 삼십일만, 어, 삼만 오천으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자, 매, 어, 하, 한국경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증권가 보고서에, 어, 투자 심리 살아나 소액 투자 팔만 명 보호 고려해야 분식 결론 나더라도 상폐, 상장 폐지 무리하는 지적도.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분식회계 혐의와 관련한 금융당국의 조치 발표를 하루 앞두고 깜짝 반등했다. 상장 폐지까지 갈 가능성은 낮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개인 매수가 강하게 유입됐다. 상장 폐지 가능성이 낮다는 증권가, 이건 구체적으로 신한금융 그 증권가의 보고서입니다. 십삼 일 나오면서 투자 심리가 살아났다. 강송철 신한금융투자연구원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분식회계를 저지른 것으로 결론이 나더라도 상장 폐지되지는 않을 거라고 전망했다. 에, 강 연구원은 과거 대우조선해양과 한국 항, 어, 항, 어, 항공우주의 사례를 근거로 들었다. 대우조선해양은 이천십육 년 정선이 증권선물심사위원회의 심의 결과 오조 칠천억 규모의 분식회계 혐의가 드러났다. 하지만 상장 폐지가 되지 않았다. 케이비 이중호 연구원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거래가 정지되고 상장 폐지 적격성이 실질심사에 들어간다고 해도 당장 코스피 이백 지수에 제외되는 일은 없을 거라고 하면서 다만 거래 정지가 장기화되고 관리 종목 등으로 지정될 경우 지수에 빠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다. 과거 대우조선은 거래 정지 뒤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어 일 년 동안 코스피 이백 지수에 제외된 적이 있다. 그 다음에 매경에도 이제 그 삼성 삼바와 같은 이런 기사 실었습니다. 삼바 분식 의혹 결론을 만약 내릴 때는 바이오 해외 산업 직격탄을 맞는다. 이런 얘기죠. 거래 정지가 만약에 삼바가 되면은 오늘, 어, 바이오 종목 연쇄 매도 가능성 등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삼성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삼 분기 영업이익이 만약에 상폐, 상장 폐기 결정이 되면 사십구 퍼센트 급감한다 그죠. 어, 지금 아까 이제 오늘 뉴스를 오늘, 어, 종합하겠습니다. 지금 한국 경제는 아까 제가 초대에 읽었다시피 무디스의 어떤 그런 그 한국 경제에 대한 그 비관적 견해 등등, 그리고 반도체 이제 경기가 꺾이고 있다. 한국의 주력 산업인 반도체가 꺾였다. 이런 등등을 볼 때 한국의 어떤 이런 암울한 경기를 치고 나갈 수 있는 신성장 산업이 필요한데, 그 중에 하나가 바이오 헬스 산업이고, 그 중에서 선두주자를 달리는 것이 삼성 바이오로직스인데, 문재인 정부가 지금 이렇게 경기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도 만약 정선희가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뭐 극단적으로 상장 폐지로 나간다면은 그 정말 유일하게 구상일세로 나올 수 있는 구원 투수가 될 수 있는 에스케이하고 두산 시리즈가 그저께 한국 시리즈 어 뭐 이렇게 붙었지 않습니까? 어 계속 이제 뭐 반도체가 하나의 뭐 그 투수라고 칩시다. 계속 이제 공을 던지다가 이제 막 포볼 던지고 뭐 투자 뭐 데드볼도 던지고 이제 자꾸 이제 실투를 하는 이런 것이 조짐이 보이는데, 보여가지고 이제 새로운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라는 그 류현진, 예를 들어서 류현진이가 이제 등판했는데, 이 사람만이 이제 그 역, 이 판세를, 한국 경제의 판세 게임을 뒤, 뒤집어 엎을 수 있는 그런 그 유력한 구원 투수인데, 여기서 이제 이 사람을 막 계속 흠집내 가지고 류현진마저 뭐 대타 어떤 선수가 많으면 괜찮은데, 대타 어떤 그 신성장 산업이 많으면 괜찮은데, 이 류현진 그 투수를 계속 흠집내서 만약에 에, 공을 던지고 있는데 이 사람을 이제 뭐 게임 밖으로 다시 퇴출시킨다. 이러면 정말 그 게임은 되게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정선위에 있는 그 심사위원들은 이 전체적으로 그야말로 회계이란 초점뿐만 아니라 어, 상장 폐지는 전체적으로 본답니다. 재무구조성, 앞으로의 뭐 대외 이런 기업 전체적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쉽게 그 상폐, 상장 폐지 결론 내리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을 봐서 대국국 견제에서 어, 삼성바이오의 어떤 그 앞날을 갖다 이렇게 결정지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그 삼바에 대해서 정말 어, 상장 폐지가 안 되면은 어제의 여세에 이어서 이것은 더욱더 뭐 폭등할 거고, 만약에 뭐 가능성이 희박하지만 상장 폐지가 된다면 어제 이었던 것이 다시 폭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삼바에 대한 그 운명은 어, 남의 일이 아닙니다. 마치 우리가 류현진이가 엘에이 다저스에서 공을 다 잘 던지면 대한민국 국민들이 막 환호하고 기뻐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은 삼바는 류현진 이상으로 대한민국의 운명을 좌지우지할 정말 구원 투수가 될 수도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오늘 류현진이가 공 던지는 만큼 삼바의 사태에 대해서 어, 여러분은 눈여겨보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 매경을 읽는 남자 라이온은 이것으로 어, 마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바이바이.